안녕하세요. 뭉실전자상가의 두리몽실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삼성의 갤럭시 버즈 프로입니다. 자, 이 색깔은 블랙 색상이고요. 저도 이번 버즈 프로 많이 기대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버즈의 프로, 프로라는 이름이 어울리는지 빠르게 언박싱 해보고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박스 뒤, 뒷부분에 보시면 버즈 프로의 여러가지 기능들이 적혀 있고요. 저 뭐 별거 외관은 없으니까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버즈 프로의 색상은 팬텀 바이올렛, 팬텀 블랙, 팬텀 실버 이렇게 세 가지가 출시됐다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을 좋아해서 팬텀 블랙을 구매해봤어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 먼저 뚜껑에 끼어있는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바로 두구두구 우리의 참 버즈 프로 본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 열어보시면 C타입 정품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블 사이 자세히 보시면 이 안쪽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귓구멍 사이즈에 맞는 ear tip들이 여기 안에 있습니다. Ear tip은 여러분들이 끼면서 가장 착용감이 좋은 걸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버즈 프로의 외관을 보시면 버즈 라이브랑 같은 사이즈예요, 이게. 그럼 서로 이제 케이스 바꾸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먼저 케이스를 보시면 이번에도 무광이네요. 요건 유행에 따라 좀 다르죠. 버즈는 무광이었다가 버즈 플러스는 유광이었다가 그 뒤에 라이브는 무광이었어요. 다음으로 전면에 배터리 상태 표시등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상태 표시등이 있고요. 위에는 삼성 로고가 있습니다. 뒤에는 유에스비 C타입 포트가 있네요. 이 제품은 당연히 무선 충전도 지원이 됩니다. 이제 내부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짠 하고 반짝거리는 유닛 두 개가 나열, 나란히 놓여 있는데요. 자, 이렇게 외관은 괜찮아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보면 내부에도 여기 보시면 배터리 상태 표시등이 있어요. 자, 이제 이거 버즈를 하나 꺼내서 보시면 이렇게 확, 확대해 보았습니다. 자, 버즈 프로 요 녀석을 보시면 아래에 마이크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도 마이크가 하나, 그리고 이 안쪽에도 보시면 마이크가 안 보이지만 여기 안쪽에도 마이크가 숨어 있어요. 이렇게 총 이 버즈 프로 한 개에는 세 개의 마이크가 들어가고 이제 버즈 프로 두 개니까 총 여섯 개의 마이크가 들어갑니다. 보면 이제 반짝거리는 넓은 부분은 터치 영역이고요. 여기 은색 두 개는 충전 접접이고요. 이제 여기는 스피커, 요거는 근접 센서가 이렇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이제 버즈 프로의 외관을 살펴보았고요. 이번에는 버즈 프로는 버즈 라이브에서 업그레이드 된 것이 이 스피커가 two-way 방식으로 십일 밀리미터 우퍼와 육 점 오 밀리미터 트위터로 구성, 소리내게 되어 있어 저음과 고음은 확실하게 분리되어 더 좋은 음질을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브에서 아쉬웠던 active noise cancelling이 백십팔 점 사삼 헤르츠 대역에서 배경소음 최대 구십구 퍼센트까지 차단하도록 업그레이드가 되었답니다. 그 밖에도 뭐 이 본체는 아니지만 이 버즈 프로는 이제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성능으로 많이 높아졌어요. 이게 이렇게 아이피엑스 세븐은 수심 일 미터에서 삼십 분 정도 버틸 수 있는 건데 거의 휴대폰 방수 성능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저도 많이 기대한 건데 대화 감지 기능이 생겼어요. 말을 하면 자동으로 active noise cancelling을 끄고 주변 소리 듣기 모드로 전환되는 아주 좋은 기능이 생겼다고 해요. 기존에는 이걸 직접 말할 때마다 손으로 껐다 켰다 너무 이게 약간 좀 귀찮았죠. <laughs> 그래도 이번에 이런 기능이 생겼으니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버즈 소개는 여기까지 끝내고요. 다음으로 이제 버즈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버즈 이렇게 뚜껑만 열어주시면, 자, 버즈 프로 이렇게 딱 연결 버튼이 뜨죠. 이렇게 누르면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되면 갤럭시 웨어러블 앱이 이렇게 열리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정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active noise cancelling과 주변 소리 듣기를 아, 착용해라 할 수가 있다네요. 제가 먼저 그럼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니까 이제 딱 착용음이 나오고요. 딱 active noise cancelling이 딱, 아, 이제 말을 하면 딱 주변 소리 듣기가 켜지고, 이제 제가 말을 안 하면 한, 아, 근데 먼저 이제 딱 이제 연결을 하니까 업데이트를 하라고 하네요. 그럼 저는 업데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는 되게 빨리 끝납니다.
우리 집에 있는 식기세척기 알림이에요.
우리 집에 있는 식기세척기 알림입니다.
세척이 종료되었습니다.
세척이 종료되었습니다.
<laughs> 자, 업데이트가 다 됐네요. 저는 잠깐 식기세척기에 <laughs> 그릇을 잠깐 빼러 갔었습니다. 이제 마저 해보면 이제 딱 제가 말하니까 이렇게 딱 주변 소리 듣기가 켜졌죠. 이제 아까까지는 좀 조용했다가, 자, 또 한번 조용히 해볼게요.
음. 이렇게 자, 방금 제가 active noise cancelling이 됐는데 딱 noise cancelling이 되니까 이게 막 어항에 물 흐르는 소리나 약간 막 원래 막 약간 백스, 배경 소음 같은 것들이 딱 사라지는 게 딱 느껴졌어요. 이렇게 보면 또 주변 소리 듣긴 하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 저는 주로 크게 했습니다. 이 대화 감지도 아까 그게 이게 저희가 이제 말을 끝나면 이제 몇 초 후에 다시 active noise cancelling으로 돌아갈 건지 설정인데, 저는 일단 십오 초 해뒀습니다. 나머지는 뭐 기본적으로 있는 기능이고, 다만 아쉬운 점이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서는 터치패드와 이제 가장자리 터치패드도 음량 조절이 따로 됐었는데, 이번 버즈 플러스는 그게 분리되어 있지 않고 그냥 하나로 통합되어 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또 뭐 그렇게 뭐 여러 가지 뭐 그냥 기능들이 있고, 뭐 이제 이걸로 보면 Hi Bixby라고 부르면 또 반응도 한답니다. 이제 원래는 이제 휴대폰에다가 해야 하거나 이제 버-, 빅스비 버튼을 눌렀어야 됐었는데, 이제는 이어폰에서 바로 빅스비에 부를 수 있다고 하네요. 뭐 실험실에서는 게임 모드가 되고, 이 게임 모드는 삼성폰에서만 가능합니다. 어, 특별한 기능은 뭐 이 정도가 끝이고, 이제 다음으로 음, 제일 중요한 음질을 한번 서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히 약간 좀 좋아진 것이 느껴지시나요? <laughs> 저는 좀 좋아졌다고 약간 느끼는데요. 특히 약간 고, 저음 부분 좀 잘, 약간 개선됐다고 느껴져요. 아, 아, 다시. 확실히 좋아진 것을 느껴지시나요? 저는 상당히 좋아졌다고 느껴져요. 특히 저음 부분이 좀 이렇게 많이 개선된 것 같아요. 자, 이번 판단은 뭐 여러분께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면 뭉실전자상가의 두리뭉실이었습니다. 몽바.